안녕하세요. 이대희 목사입니다. 미리토크 4차원 성경 공부법 여러분에게 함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미리토크란 말 아주 생소하죠. 왜 미리토크인가? 지금부터 좀 잠깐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토크는 제가 한 30년 동안 성경을 공부하고 같이 가르치면서 또 현장에서 교재를 만들고 실험해 보면서 나오는 방법 중에 가장 좋다고 생각해서 정리한 하나의 성경 공부 툴이고 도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미리토크는 어떻게 하면 제가 성경을 가르칠 때 효과적으로 가르칠 수 있고 또 배울 수 있고 또 전수할 수 있고 하는가를 고민하다가 만들어진 하나의 방법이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 미리토크는 나와 또 세상을 바꿀 수 있고 모두를 바꿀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도구입니다. 모든 삶에 적용을 가능한 말씀을 통한 창의력 문제 해결 솔루션의 도구다, 이렇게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이걸 하나를 가지면 말씀을 공부할 뿐 아니라 우리의 삶과 모든 영역에도 또 공부에도 자녀 교육에도 또 인생의 모든 것에도 적용될 수 있는 통합적 어떤 도구 시스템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할 때마다 그 방식이 있죠. 방법과 방법을 가지고 도구를 가지고 쓰는데 이 도구가 좀 좋아야 됩니다. 검증이 되고 좋은 도구야지 잘못된 도구를 하면 중간에 하다가 문제가 생기게 되고 더 어려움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성경적 방식인가 인간적 방식인가를 고민하면서 가능한 한 성경적 방식에 맞는 부분들을 해야겠죠. 이런 점에서 이 미리토크는 성경적 방식을 아마 여러분에게 제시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새로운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새롭게 받았다면 방식도 새로운 부대가 돼야 됩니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미리토크 4차원 방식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네 가지 차원으로 바라본다고 하는 측면에서 아주 간단하고 단순하지만 그 내용은 아주 깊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한대고 상당한 넓은 그 깊이와 내공이 들어있는 공부법이고 또 방식입니다. 인간이 불행한 거는 하나님 방식대로 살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방식이 하나님 방식으로 살기 위해서 제시한 건데요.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말씀과 행함이 일치되는 건데 그게 사실 어렵습니다. 쉽지 않고 평생 과정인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그 해결 방법을 찾다가 제가 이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믿음과 삶을 일치시키는 것, 어떻게 하면 이 살아있는 믿음, 죽은 믿음이 아니고 산 믿음이 될 수 있을까? 이것은 거저되지 않습니다. 수고와 노력과 대가가 뒤따라야 합니다.
자기가 노력한 만큼 또 헌신한 만큼 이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을 혼자는 어렵죠. 그래서 이런 이제 도구가 필요하고요. 나를 새롭게 하는 도구, 나를 변화시키는 도구, 이런 도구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미리토크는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말씀을 실천할 수 있고 삶에 적용할 수 있는가를 알려주는 도구입니다. 믿음이 말씀과 행함이 하나 되는 일에 기여하는 어떤 좋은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우리의 이 미리토크의 이 이름은 두 문자입니다. 미크라, 리시마, 토타, 크리스토에서 앞 글자를 따서 한 건데요. 1차원은 미크라, 읽다, 눈에 보이는 세계를 의미하는 거죠. 모든 건 눈에 보이는 세계, 그냥 있는 그대로 속에 답이 다 있습니다, 사실은. 근데 그거를 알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걸 알기 위해서 내면적인 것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본문 속으로 들어가는 리시마, 이걸 자체라고 얘기하는 건데요. 보이지 않는 내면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 이 과정이 아주 중요한 단계입니다. 사실 이 두 번째 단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혼동이 일어나고 여기서 다 헤매죠. 그래서 여기서 본문의 의도를 잘 파악을 하면 그 다음 단계를 가는데, 그렇지 못하면 완전히 이상한 방향으로 빠지게 되고 자기 해석과 알레고리와 자기중심적인 해석으로 가는 그 단계가 바로 이 단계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혼동이 일어나고 걸림돌이 일어나고 이단과 사이비도 다 여기서 일어나는 거죠. 본문을 볼 때 내 식으로, 내 방식으로, 내 보는 관점으로만 보게 되니까 그때부터 이 본문과는 전혀 상관이 다른 부분으로 갑니다. 이제 이것을 해결해주는, 이게 검증하는 그 다음 단계가 3차원 토.